지적장애가 있는 3명의 남동생을 돌봐온 한 청년의 사연이 전해지며 시청자들의 깊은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6월 9일 방송된 KBS Joy 예능 프로그램 무엇이든 물어보살 제319회에는 현재 30세인 사연자가 출연해 가족에 대한 고충을 털어놨습니다. 사연자는 3명의 남동생이 모두 지적장애가 있으며, 어릴 때부터 이들을 돌봐왔다고 밝히며, 최근 감당이 어려워져 어머니에게 시설 입소를 제안했으나 이후 어머니와 연락이 끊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8살 때부터 동생들을 돌보기 시작했다며 아버지의 가정폭력, 부모의 이혼과 재결합, 다시 이혼까지 이어지는 혼란한 가정사를 전했습니다. 어린 시절 보육원 생활도 경험한 사연자는 20살부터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책임졌고, 24살이 되어서야 독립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동생들은 각각 자폐증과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으며, 자립 가능 수준은 모두 다릅니다. 둘째 29세는 혼자 식사가 가능하지만, 셋째 18세는 의사소통이 어렵고, 막내 14세는 여전히 기저귀를 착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들을 어머니가 돌보고 있으며, 기초생활수급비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수근 씨가 “어머니가 왜 시설 입소를 거부하셨을까?”라고 묻자, 사연자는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연락을 끊었고, 이모를 통해 당분간 연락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들었다며, 집에 직접 찾아가도 어머니는 이어폰을 낀 채 외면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민의소리 안나영 기자였습니다.